아빠!
어?
뭐해?
나 핸드폰 하는데?
우리 TV 보자.
응, 알았어.
어, 아는 형님 있네. 요새도 아는 형님 해?
어, 계속하지. 저거 지난주 나온 거잖아, 바꾼 거.
아, 나왔었어? 그 투애니원.
아니, 토요일에 말 바꾼, 바꾼.
아.
어. 봐봐요.
음.
오.
어?
어?
뭐야? 안녕?
와, 깜짝아.
누, 누, 누구세? 누구세요? 어, 우린 누구야?
뭐야, 얘네? 아니, 생긴 건 우리랑 똑같이 생겨가지고.
우리는 그 아빠의 그러니까.
그 손녀야.
우, 우리는 그 아빠의 너네들은
그 딸이에요.
똑같네.
뭔데? 우, 우리도 똑같아.
어, 무서워. 얘네 뭐야?
도플갱어야?
우리가 오리지널이거든.
나가 우리 집에서.
아, 나가, 우리 집에서.
싫어.
싫어.
그럼 가위가위보에서 진 사람이 나가게 하자.
뭐? 가위바위보 짜지? 가위바위보 짜서 진 사람이 나가라고?
가위가 응. 와.
야, 우리 집인데 우리 보고 나가래.
우리도 억울해.
우리 집이야.
아, 일단 가위바위보 짜서 그냥 내쫓자.
나 먼저.
어.
내 쭈 나가는 사람이 개명까지 하는 거야.
응.
나 먼저?
어.
야, 너 잘해라. 안 내면 거 가위가위보. 미안해.
그렇지. 다음 아빠 차례지?
야.
자, 하나, 가위, 가위, 가위보.
어떻게 또 섞냐 둘이.
야, 우리가 이겼어. 야, 나가.
아 우리가
야, 개명도 해야 돼. 개명도 알았지?
이름도 바꿔.
어.
뭘로?
우리도 음 뭐라고 바꿀까?
뭐라고, 뭐, 뭐라고 바꾸라?
없어 없어 없어.
어 우선은 아빠랑 닮은 분은 살짝 동물 시리즈로 가자.
잘생긴 잘생긴.
동물 시리즈.
너 오줌 싸기 어때? 오줌 싸기로.
오줌 싸기 좋다.
너 오줌 싸기로 바꿔.
저 나 닮은 어 예쁘니까 예쁜이로 바꿔.
아, 그만.
이건 낫다 낫다.
왠지 알았어.
자, 빨리 개명하고 나가.
저기가 문이야. 응.
예, 이겼다.
아.
박자를 무찔렀어. 음, 역시 그 아빠와 그 딸.
됐다.